I am 복장.
감사합니다.
오늘의 귀요미. 순간이야. 난 이제 걷지 않아 날아올라 하늘 위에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 모두가 나를 지켜봐. 난 이제 몰라. 눈부시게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 Shining star. 엔딩 요정! 네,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저희들도 여러분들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공연 여기까지고요. 그 의자 이게 손받침대 보시면은 QR코드가 있어요. 그 QR코드 들어가시면은 저희 인사이드미 후기 남기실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좋은 후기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따 포토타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혹시 오늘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올라오셔서 사진을 찍고 저쪽 문을 열어드리거든요. 저쪽으로 나가주시면 되겠고요. 너희들과 사진 찍기 싫다, 이런 형편없는 공연 추억으로 남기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내려오셔서 사진을 찍고 저쪽으로 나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인사이드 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